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광무님.
네, 저는 이광무가 아니라 이건입니다. <laughs> 이건 앵커입니다.
아, <laughs>
<laughs> 예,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님.
네네.
예, 어떤 종목 갖고 오셨습니까?
저기, 링크제니시스 10,800원이요.
아, 비중은요?
30%요.
이거 AI 관련해서 좋게 보고 들어가셨나요?
네네.
궁금한 게 어떤 게 있으세요?
이거 지금 너무 많이, 아까 제가 손절을 못 쳤어요.
아, 그래요?
500원까지, 500원이 좀 안 와서요. 근데,
그나마 오늘 반등 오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그 매수가까지도 못 왔네요. 예.
네, 못 와서 이거를 아까 쳤어야 되는데 다시 올라오려나 손절을 쳐야 되나.
예. 아, 고민 많으셨겠어요.
예, 그래서 오늘 이광무님 나오신다 그래서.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얼른 사라져 드릴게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삐졌어요.
<laughs>
어쨌든 이광무 전문가 연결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4년 전부터 팬이에요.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링크제니시스, 이거 제가 방송에서 수차례 좀 언급을 많이 했었거든요.
예. 네네.
네, 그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네.
네, 이 링크제니시스를 제가 소개하기 시작한 게 6월 달이었던 것 같아요. 기간적으로 보면은 6월 이 처음 움직임이 연출되고 난 다음에 날짜로 보니까 6월 18일 날 처음 이제 움직임이 나왔었고, 그 이후부터 해서 지금 12,000원대까지 쉬지 않고 올라오긴 했었거든요.
네.
근데 링크 제니시스를 보는 가장 큰 이유는요, AI 이 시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게 되면은 정말 AI에 대한 방향성은 어디이고 AI를 갔을 때 어디가 핵심이냐, AI에 대한 방향성은 우리가 일반적인 기기에 대한 뭐 인공지능이 아니라 결국에는 자율주행이거든요. 그리고 이런와 같이 이 산업에 대한 방향성을 가면서 고성화된 이 핵심 기술은 무엇이냐, 뭐 음성이라든지 이런와 같은 이 기술이 또 있겠지만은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이루어지게 하는 게 링크제니시스가 호재가 되고 있는 NPU, 차세대 반도체 칩 때문에 그래요.
네. 네네.
그래서 저는 AI 관련된 종목들을 봤을 때 AI 인공지능이라는 단어보다 NPU에 더 집중하자라고 이야기를 드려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감은 아직도 살아있다라고 봐요.
네.
네, 다만 이 비중 30%로 접근했다라는 거는 좀 단기적인 시각에서 접근하셨던 거군요.
아니, 너무 높이 사갖고 추매를 해서 그 정도에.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은 완전히 이 주가가 조정이 나왔을 때가 아니라 올라가는 과정에서 접근하신 거네요. 그렇죠?
네, 제가 잘못 들어가서.
예. 우선은 지금은요, 주가를 한번 보게 되면은 이 주가 상승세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그 와중에 이 기간적인 조정과 가격적인 조정을 한 차례 거쳤어요. 물론 이제 이 기간 동안에 물량이 크게 출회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장에서도 반등이 한 차례 이슈화 되었을 때 반등에 대한 크기가 상당히 컸다라고 봐요. 왜냐면 그동안에 매물을 던지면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 사실 오늘짜리의 양봉이 꾸준하게 유지된다라면은 다시 한번 10,000원대까지의 회복은 어렵지 않다라고 봐요. 그런데 오늘 올라온 이유가요, 아주 강한 이유가 아니었어요. 손정의 회장이 일본의 AI에 대한 기업이 크게 두드러진 기업이 없다. 그러면은 우리 측에서는 아, 한국이 더 좋은 기업이 많은가? 이런 생각 때문에 우리나라에 있는 AI 관련된 기업들이 올라왔어요. 이게 뭐예요? <laughs> 그냥 추측에서 기대감에 이런 이제 테마가 불어 올라왔는데, 그런데 링크제니시스는 충분히 이와 같은 기간 조정을 잘 거친다라면은 다시 한번 주가 상승세를 보일 수 있는, 그러니까 이 기간적인 조정이라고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지금은요, 주봉 상태에서 하단에서 올라오고 있는 이 5주 이평선을 이번 주에 밟긴 했었는데요. 다음 주에도 마찬가지로 이 라인대를 다시 한번 계속 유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지켜야 되는 가격대가 8,900원 라인대입니다. 이 라인대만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요, 충분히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 추세로 진행이 될 수 있다고 봐요. 이 라인대가 왜 중요하냐면요, 기간을 돌아가 보면은 지난해에 꾸준하게 주가를 지지해왔던 매물대를 돌파하거나 혹은 지지받아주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 라인대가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이 라인대, 그러니까 이전에 있었던 박스권은 이미 지나갔고 새로운 박스권을 위해서 준비하는 기간이다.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N자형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예요. 모멘텀은 동일합니다. NPU. 그리고 이 모멘텀에 대한 이슈가 또 언제 불어올까 예상을 해보면요, 링크제니시스가 삼성전자하고 NPU에 대한 기술 기대를 가지고 있잖아요.
네, 신경망, 예.
삼성전자가 NPU를 네, 이 아우디 차량에 처음 공급하게 돼요. 그거 출시가 9월달, 10월달이에요. 그러면 그 이전에 한번 기대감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충분히 좋은 기업 잡고 계시고요. 다만 이제 매수 시점에 대한 부분들이 좀 아쉬웠다고 느끼시니까 매수가를 회복했을 때는 비중을 일단 줄여놓고 다시 한번 단가 조절에 대한 부분들을 신경 쓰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매수가 근처까지 올라온다고 봅니다.
매수가는 올까요?
그리고
아까 분이 뭐 10,500원에 손절, 저기, 매물대가 많다 그러던데,
네, 우선은 이 종목이 지금 10,800원대 갖고 계시잖아요.
예.
네, 일단 그 위치에 위해서 갖고 있다라면은 저는 반등을 노려서 충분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차적인 위치에서 올라온다라면요, 이 10,500원대 돌파를 잘 해야겠지만 추가적인 이 밴드를 본다라면은 11,500원 라인대까지는 1차적인 목표가를 보셔도 좋아요. 다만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본인이 잘 못 샀다고 알고 있잖아요.
아,
그러면 매수가 근처에서 비중을 줄이면서 목표 가격은 11,500원.
예, 예. 아, 예, 예.
1차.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님 감사합니다.
네.
네.